자, 올해 일 년은 모의고사가 다이나믹해서 점수들이 편차가 화려할 거야. 그 중에서 최고점이 나올 거야 라는 낙관론자들도 있지만 사 점짜리 문제 생각만 해도 떨리고 최저점이 나올까봐 걱정되는 친구들도 많을 거야. 우연히 잘 볼 수도 있고 우연히 못 볼 수도 있어. 이걸 우연이 아니라 필연적으로 잘 볼 수밖에 없게 전략을 세워놓는 거야. 내가 그렇게 했고 그렇게 하면 최고점이 나와. 최고점에다가 십 점, 이십 점 더 얹어줄게. 근데 부탁할게. 그냥 쭉 한번 보더라도 다시 한번 보면서 필기해놓고 실행을 제발 하자. 이걸 실행할 수만 있으면 돼. 자, 바로 시작할게. 너희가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를 잘 보잖아? 이 네 가지 중에 하나가 걸려. 내가 항상 그랬거든. 첫 번째는 실수. 실수 무시 못하지. 그 다음 두 번째는 시간. 시간이 모자라 못 푸는 문제 있을 거야. 그 다음 세 번째는 비빌만 한데 뭐 약간 애매해. 풀 수 있을 때 있고 못 풀 때 있고, 이걸 무조건 풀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고, 그 다음 네 번째는 이것들을 연습해야 돼. 실모 가지고 연습하는 것까지 이 네 가지를 내가 팁을 주도록 할게. 뭐 정신을 똑바로 차리세요 이런 추상적인 팁이 아니야. 내가 구체화 시켜놨고 그리고 내가 직접 다 적용해 본 거야. 근데 저거 약간 바꾼다고 변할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변하니까 직접 제발 얘들아 연습해봐. 지금 수능 얼마 안 남았잖아. 자, 첫 번째 내용. 자, 이거는 수학과학에서 많이 적용되는 건데 더블 암산이랑 트리플 암산 계산할 때 있잖아. 실수 괜히 많이 하잖아. 자, 얘들아 한 번에 욕심내지 말자. 이거는 하지 말자 얘들아. 이거 더블 암산 트리플 암산 하지 말자. 더블 암산 트리플 암산이 뭐냐고? 자, 지금 내가 간단하게 보여줄게. 실전에 이제 이런 계산이 나오면 둘을 통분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계산하고 뭐 약분 여기 있는 이를 곱하고 이게 단계를 거쳐서 가면 좋은데, 더블 암산이 뭐냐면 둘을 통분하면서 지금 삼이 올라가고 이가 지금 가니까 십칠인데 그거의 두 배니까 삼십사이지만 얘를 약분까지 하니까 삼분의 십칠이다. 이렇게 쓰는 거. 이게 국어 영어에서도 마찬가지야. 초반에 흐름 잡으려고 좀 천천히 읽으며 들어가야 되는데 초반부터 더블로 글을 읽어대니까 실수가 많이 나오지. 더블 암산도 안 되고 더블로 글 읽는 것도 안 되고 우리가 더블 치즈버거 이런 걸 좋아하면 안 돼. 그래서 선생님이 추천하는 거는 조금 더 쓰자 얘들아. 그냥 올바른 풀이 한번 보여줄게. 이 곱하기 해서 육분의 삼 올리고 십사 이 정도 써도 돼. 알았지? 그 다음 약분 때리고선 삼분의 십칠 이러면 얼마나 안정감 있어. 만약에 아까 전처럼 더블 암산하고 지나가면 풀고 지나가도 찝찝해. 그래서 시험이 뭔가 찝찝함이 남으면 말려. 자, 우리가 새겨야 될 마인드는 뭐다? 조금 더 쓰자. 이것만으로 실전 실력이 확 좋아질 수 있어. 이게 사실 실전이면 실수를 겁내서라도 미분 한번 하고 일을 넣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걸 이제 더블 암산하지 말라고 애들한테 얘기를 해요.
그쵸. 무슨 암산이요?
더블로 암산하지 말라.
더블 암산.
저는 암산이 좋다고 봐요. 왜냐면 암산을 한 번도 안 하고 다 써야지 했다가 제가 완전 망한 적이 있거든요.
네. 음.
근데 어느 정도 규칙적으로 암산이 필요한데 두세 개를 더블로 하면 머리가 꼬이면서 무너질 때가 있어요.
그쵸. 이게 F prime X를 갔다가 거기에 일을 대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게 하나 건너뛰어서 이렇게 간 거니까 바로.
더블이나 트리플 암산은 우리가 하지 말자. 이거 새기셔야 합니다. 이거 써놓고 자꾸 시험 보기 전에 봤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실수를 안 할 수 있는 꿀팁 뭐냐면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게 분노의 샤프질 하지 않으면 돼. 분노의 샤프질이 어떤 걸 말하는 거냐면 시작하자마자 따다다당 쓰면서 나가는 거 있지. 국어 영어 같은 경우는 글을 읽기 시작하면서 밑줄 겁나 치면서 가는 애들이 있어. 그러니까 뭐냐면 머리가 돌아가는 것보다 손이 좀 빨리 움직이는 느낌인 애들이 있거든. 이거는 무조건 조금 잘못된 거야. 급한 거거든. 조급한 거. 니네가 레몬을 생각해봐. 좀 신, 신맛이 생각나면서 침이 고이고 막 이런 게 이제 몸이 좀 움직이잖아. 반응을 하잖아. 마찬가지로 샤프질을 빨리 해버리면 되게 조급해져, 마음이. 그래가지고 아드레날린 분비가 촉진되면서 시험 볼 때 이상한 삽질을 더 많이 하게 돼. 자, 세 번째로 내가 강조하는 건 어떤 거냐면 글씨 폭을 얘들아 좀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해. 아니, 글씨 폭이 무슨 상관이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선생님이 이건 겪은 거야. 글씨 폭을 나는 답을 쓸 때 옛날에 막 이렇게 크게 크게 썼거든. 막 천재는 악필이다 막 이렇게 체크하고. 근데 이게 이거 아까 위에 거랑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쓰는 게 이, 이 움직임이 크다는 거 자체가 움직임이 클수록 떨림이 좀 더 증폭이 돼. 그래서 선생님이 실제 수학을 등급을 이, 삼 등급에서 일 등급을 못 치고 나갈 때가 있었어. 실수도 자꾸 많이 나오고 막 실수를 보통 시험 보면 두세 개는 꼭 했거든, 모의고사 볼 때. 그래서 나는 글씨 폭을 줄여봤어. 글씨 폭이 너무 크길래 그냥 줄였는데 이게 공간이 확보돼가지고 좋아진 게 아니라 사실 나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뭔가 글씨가 작아지니까 냉정해지더라고. 이렇게 푸는 게 약간 내 스스로가 냉정해지는 느낌을 받았어. 그래서 호르몬이 어떤 작용을 한 게 아닐까라는 내 뇌피셜인데 글씨폭을 줄여봐. 실수가 좀 많이 나오는 사람들 이거 진짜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자, 네 번째로 내가 알려주는 팁은 뭐냐면, 자, 마지막에 답을 쓸 때 힘을 빼버리는 경우가 있어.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일, 이, 삼, 사, 오 번 보기가 있어. 이게 국어든 영어든 탐구든 상관없이 수학도 마찬가지고 답을 열심히 해가지고 풀어가지고 아 맞췄어 나 이거 알아 해가지고 그 기쁨에 이게 삼 번이 정답인 게 맞는데 이제 이 번을 쓰고 넘어가는 거야. 자, 이런 적 있어 없어? 있지. 이게 마지막에 답을 낼 때 집중력을 확 풀어서 그래. 수학 같은 경우도 계산할 때 개수 같은 거 셀 때 꼭 실수해. 막 좌극한 우극한 줄타기 할 때 실수하는 것처럼. 그리고 옳은 것은 고르라고 하는데 꼭 옳지 않은 것은 골라놓고 아씨 나 이것도 실수했어. 이게 다 답 낼 때 집중을 안 해서 그래. 이게 근데 인지를 좀 하려고 하면 인지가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인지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자고. 이거 써놓고선 시험 전마다 한 번씩 보고 들어가면 인지가 돼. 실제로. 내가 그랬어. 마지막으로 너희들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는 주관식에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
누구나 겪어봤을 텐데 객관식 문제를 풀다 보면은 다 풀고 나서 답을 딱 보니까 답이 없을 때가 있지 않아? 그래서 이제 다시 풀이를 쭉 보다 보면은 실수한 부분을 찾았어. 그래서 아, 다행이다 하면서 답을 쓰고서 넘어가지, 그치? 근데 주관식은 그게 돼, 안 돼? 안 되잖아. 주관식은 풀다가 틀리면 자기가 틀렸는지 모르고 답 쓰고 땡이야 그냥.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주관식에서 실수가 오지게 많이 나오는데 이 애들이 이거를 잘 모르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은 실수를 줄이려고 실전에서 어떻게 했냐면 주관식을 들어갈 때 한 번 더 집중을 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어차피 집중을 하고 있잖아. 어떤 느낌으로 가냐면 집중을 하고 있지만 거기에 집중을 더 얹어. 아, 이제 주관식이다 하면서 부스터를 다는 느낌이야. 부스터. 집중력 부스터야, 알았지? boosting을 한 번 더 하면은 실제로 주관식에서 집중을 더해서 실수가 덜 나와. 이게 내가 <laughs> 겪었던 거고 이렇게 인지해가지고 실력을 늘렸어. 첫 번째는 이제 당연한 얘기인데 애들이 생각보다 잘 못 지키는 거야. 자, 쳐 맞고 시작하는 게 낫겠니? 아니면 때리고 시작하는 게 낫겠니? 쉽게 말해서 잘하는 거를 공격적으로 먼저 풀라는 건데, 어려운 유형과 어려운 위치 말고도 낯설고 처음 보는 거 있지? 이런 걸 좀 뒤로 미뤄야 돼. 좀 아는 거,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 걸 먼저 푸는 게 무조건 맞거든? 너무 낯설고 특이해. 그러면은 도박을 하지 마, 얘들아. 괜히 들이댔다가 우리 뭐 한다고? 심리적으로 뭘 피한다고? 손실을 회피하려고 하게 된다고.
와, 근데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반 왔네요.
근데 이 정도면 그냥 넘어갔으면 좋겠긴 한데, 예, 지금 안 넘어가서.
<laughs> 그쵸. 벌써 지금 칠 분 넘었, 넘었는데 뒤에 문제 하나도 안 풀었는데 손 대는 것도 잘 없어요.
예, 그쵸.
그냥
제가 사실 항상 생각하는 게 실전에서는 이게 좀 시간을 잃으면 아까워가지고 <laughs> 지금 아마 아까워서 그럴 거예요.
맞아.
이거 어, 좀 많이 푼 것 같은데 에프엑스까지 나왔으니까, 그쵸?
이, 이게 어, 이게 매몰 비용이죠. 주식하듯이 우리 코인은 코인 했다가 막 이제 아 이거 존버 해야 되나?
예. 지금, 지금 예, 존버하다 지금 전재산 이렇게 생긴 상황이네요.
그쵸. 아, 십삼 분도 사실 지금 빨리 넘어갔으면 됐는데 아 뭔가 될 것 같은데?
예.
뭔가 될 것 같은데?
어.
하다가 지금 몇 분까지? 십삼 분까지 <laughs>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자, 이번에는 시간을 잘 잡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을 알려줄게. 자, 두 번째 방법은 내가 옛날에 공부할 때 쓰던 건데, 실모를 풀 때 있지? 그냥 시간 재고 푸는 것도 맞긴 한데 문제마다 몇 분이 걸렸는지 쓰면서 지나가는 거야. 마지막 세 번째 방법 얘기하기 전에 앞에 두 가지 한번 다시 정리해보자. 첫 번째는 나의 심리 안정을 위해서 기선제압을 하라고 했었지. 다시 말해가지고 쳐맞고 시작하기 대 때리고 시작하기. 두 번째는 실모를 풀 때 문항별로 시간을 쓰랬지. 그러니까 얘는 다시 말해서 변종으로 실모 연습을 하는 거야. 근데 우리가 변실이라고 쓰긴 좀 그러니까 꼼꼼하게 실모 연습한다, 꼼실 정도로 써놓자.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게 되면은 정말 안정감이 생겨. 자, 최소 내가 삼 등급을 얻기 위해서 몇 점을 맞았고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상태인지 시험을 보는 중간에 메타인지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과목별로 삼 등급을 확보할 수 있는 전략이 있어. 최소 삼 등급을 맞았구나. 내가 몇 문제 지금 못 풀었으니까 최소 삼 등급 맞았구나 하면 안정감 확 올라가거든. 그래서 최소 삼 등급 확보. 얘는 최삼확이라고 해서 사람 이름 같다. 최삼확 전략이라고 한번 해볼게. 아니 일, 이 등급을 원하는데 무슨 삼 컷 확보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삼 컷까지 확보했는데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 그럼 그 다음부터 맞추는 문제만큼 다 일, 이 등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좀 안정감을 가져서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 사, 오 등급인 친구들은 삼 등급이 꿈인 사람들도 있잖아. 사실 삼, 사, 오 등급을 위한 지금 영상이고 일, 이 등급은 알아서 전략 짜서 해도 잘하잖아 너희들은. 그러니까 알아서 좀 전략 짜서 해도 되고, 우리 이제 전략을 잘 못 세우는 친구들 위해서 지금 전략을 얘기하는 거니까. 자, 이게 모든 과목에 적용될 수 있어. 너희가 일단 삼 컷이 몇 점 정도 되는지를 좀 예측해봐봐. 과목마다 등급 컷 있잖아. 지금 나는 수학을 대표적으로 예를 들게. 육모랑 구모를 보면은 수학이 이게 확통, 미적, 기하거든. 이 정도 컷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보면 확통은 좀 더 맞아야겠지만 뭐 미적 기하 기준으로 했을 때 몇 점, 몇 개 틀려도 되는 거야 지금? 사 점짜리 기준으로 하면 몇 개지? 미적 기하는 여덟 개 정도, 확통은 아홉 개? 지금 육모 기준 여덟, 아홉 개고 지금 구모 기준이면은 한 여덟 개, 일곱, 여덟 개? 그럼 우리가 확통이든 미적이든 기하든 대충 여덟 개 정도로 퉁치자. 왜냐면 여덟 개 정도 틀렸으면은 나머지를 다 맞췄다라고 치면 무조건 삼 등급 나와. 왜냐면 번호 개수가 덜 나온 걸로 쫙 찍어버리면은 한두 개는 무조건 맞게 되어 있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구모를 보기 전에 항상 너희들한테 내 쇼츠에도 나와 있는데 내가 밀었던 전략이 십삼, 십사, 십오 객관식 제일 어려운 부분, 그 다음에 주관식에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이십, 이십일, 이십이. 그래서 선택이 조금 쉬운 편이라 이십구, 삼십 이렇게 여덟 개 버리고 가자라고 얘기를 많이 했어. 아, 버린다는 게 완전 버리는 게 아니라 먼저 놓고 쫙 다 푼 다음에 나머지 대충 다 맞았어. 그러면 얼마나 안정감 있어. 그리고 시간도 뭐 한 시간씩 남았어. 그럼 얘네들을 그때부터 풀면 여덟 문제 한 시간 조지면은 얘들아 모르던 것도 풀 수 있을 정도로 연구가 되거든. 근데 이 방법 지금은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얘들아. 이거보다 좀 더 능동적이어야 돼, 우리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내가 시뮬레이션을 돌려볼게. 일단 너희가 어려운 배치 위치는 알지? 일 번부터 쭉 푼단 말이야. 쭉 풀다가 앞쪽에 막혔어도 한두 개 더 버려도 괜찮아. 여덟 개만 맞추면 삼 등급 확보다라는 생각으로 아홉 개, 열 개까지 틀렸어도 그 다음 시간이 조금 많이 확보돼 있다 그러면 아홉 개, 열 개면 거기서 좀 더 맞추면 삼 등급 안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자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쭉 풀었는데 뭐 십 번까지 잘 풀었다 쳐봐. 그럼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를 찍먹을 해야 돼. 그럼 문제를 보면서 이제 모양을 보면서 움직이자고. 나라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십일 번 속도가 속도는 솔직히 좀 쉽지 않니?
이거, 이거에 대해 경기 일으키는 사람 있니? 솔직히 그렇지 않지. 속도 가속도 쉬우니까 얘는 풀 것 같고, 점화식 같은 경우는 귀엽게 생기지 않았나? 아, 근데 이게 있어. 점화식은 좀 공포감이 심한 사람들이 많아. 왜냐면 십오 번 킬러로 오지게 많이 나왔으니까. 근데 요번에 십이 번 되게 쉽게 나왔거든? 그러니까 뭐냐면 점화식이 앞쪽에 나오면 쉬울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노가다를 그냥 뛰어버려. 내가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건 있어. 만약에 아, 나 점화식 저 진짜 막 보면은 거의 알, 알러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점화식 버려. 그럼 얘 하나 풀고, 그래요. 여기다 체크해보자. 그러면 얘를 버린다 쳐. 점화식 너희가 일반적으로 쫄만한 것들 말하고 할게. 여기서 지금 함수가 지금 추론해야 되지. 그래프 함수 이렇게 복잡하고 찢어졌어. 그러면 얘도 버려도 괜찮고 얘도. 그치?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를 여기서 읽고선 문제 풀다가 시간 낭비하지 말고 하나 둘 해서 얘까지는 버려야겠다. 얘까지 네 개를 지금 버린 거야. 됐지? 객관식에서 애초에 그냥 보지도 않고 가는 거하고 이걸 읽어보다가 막 여러 번 쳐맞고선 그 다음에 넘어가는 거 시간 소요가 달라서 깔끔해 달라. 그래서 여기서 아, 나 지금 네 개 버렸구나 라고 인지하면 괜찮을 거야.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주관식 들어가가지고 막 푸는데 빈칸이 나왔네, 주관식에. 그치? 그럼 이거는 좀 자주 보던 게 아니거든? 아까도 얘기했던 거야. 자주 보던 게 아니면 얘도 버려도 괜찮아. 특히나 빈칸은 원래 시간을 좀 많이 먹어. 근데 물론 이건 쉬웠거든. 어. 그래서 이렇게 버리고, 그 다음에 이거 수열인데 등차등비는 솔직히 조금 쉽지 않니? 절대값 나오면 애들이 좀 쫄긴 하는데 등차등비는 얘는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 가지고 가고, 이십이 번은 원래 버리는 위치고, 물론 쉬웠지만, 왜냐면 근데 물론 쉬웠어도 이십이 번 위치라는 포스가 있지. 그, 그 포스에 눌리면 쉬운 문제도 현장에서 어려워 보여. 근데 인터넷에 있는 그 훌리건들이 야, 이십이 번 개 쉬웠네, 이걸 왜 못 맞춤, 이거에 놀아날 필요는 없어. 시험 현장에선 걔네들도 못 푸는 사람들 꽤 많을 수 있거든. 자, 그리고 이제 선택 과목으로 가서 미적, 확통, 기하가 있는데 미적이 제일 인원이 많으니까 미적으로 할게. 이거 그냥 모양만 보는 거야. 얘를 막 이렇게 풀어. 근데 앞쪽에서 뭐 어려운 건 없었으면 해. 삼 점짜리는 솔직히 선택 삼 점은 진짜 거의 어렵지가 않거든. 지금 이것도 어려운 거 없었던 것 같고, 이거 어려웠나? 삼 점짜리는 다 맞췄으면 좋겠고, 이십팔은 지금 포스가 세네. 지금 육 모도 그랬고 지금 구 모도 이러면은 버리고 하는 게 맞아. 됐지? 그럼 이십구 번, 삼십 번 있는데 이것도 뭐 포스 셌다, 포스 오졌다. 자, 그럼 총 몇 개 날렸냐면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야. 어? 아홉 개밖에 안 날렸어? 나 지금 더 날린 것 같은데? 자, 그래. 아홉 개밖에 안 날렸네, 지금 보니까. 그럼 아홉 개에다가 우리가 이 앞에서 못 푼 게 한 두 개 있다고 쳐봐. 좀 상황이 안 좋아. 열한 개이지만 시간이 만약 오십 분이 남았다. 근데 지금 앞에서 쳐맞다 온 애들은 어차피 똑같이 열 몇 개 못 풀었는데 걔는 십 분, 이십 분 남아있을 거라고. 물론 이거 시간 관리 잘하면 나는 옛날에 진짜로 많이 못 풀어도 막 한 시간씩 남기긴 했어. 선생님 좀 어려운 위치 과감히 그냥 아예 쳐내고 가가지고 시간 확보를 잘하는 편이었거든, 옛날에. 일 등급이 안 나오던 시절에도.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아있어. 열한 개를 못 풀었어도 여기서 세 개만 더 맞추면 되는데 우리가 못 풀었던 것들이나 아니면 버리고 간 애들 중에 사실 지나고 나서 봤더니 이거 쉬웠거든. 이십구 번? 이십구 번 쉬웠고 다시 와가지고 이건 좀 귀여운데 했다가 시간이 오십 분이 남았어. 그러니까 막 맞추는 거지.
그리고 얘는 아니, 공부 많이 하면 맞출 수 있는데 공부는 많이 해야 된다 얘들아, 마지막까지. 그리고 여기서 이십이 번도 천천히 보면 얘 되게 쉬웠거든? 어? 이거 뭐더라? 곱미분하고선 또 풀리는 거지. 오십 분이 남았을 때 <laughs> 보는 거니까. 그리고 또 보면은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거 빈칸도 사실 시간이 남으면 아 이것도 들이대볼까 지금? 그러면 이걸 쭉 풀다 보면 이거 천천히 보면 이거 무조건 맞추거든 사실. 그래서 이것도 그렇고 얘를 이제 시간이 남으면 또 노가다를 뛰지 않을까. 그럼 지금 여기서 몇 개 더 맞출 수 있고, 거기다가 찍기는 이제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찍기는 최후의 수단이야. 가끔 어떤 선생님들께서는 내가 찍기 영상 올리면 댓글로 그런 걸 왜 가르치냐고 선생이냐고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분들 시험 보면서 다 자기들도 찍어봤을걸? 누구나 사람은 시험 보면서 최고의 점수를 기대하기 때문에 찍어서 요행을 바라긴 하는데, 어쨌든 그 찍는 것도 전략적으로 잘하자고. 그래서 객관식에서 제일 개수가 덜 나온 번호로 몰아서 찍으면 네 개 정도 모르면 하나 정도 맞출 수 있거든. 최소 하나, 운 좋으면 두 개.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어. 시간 확보가 많이 된다면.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잡아내는 그 첫 번째 방법, 그거는 특이성을 잘 관찰하려고 인지하고 노력하는 거야. 자, 같이 한번 생각해보자. 국어나 영어는 글의 힌트를 숨겨놔. 맞지? 자, 근데 수학은 글 말고도 숨길 수 있는 곳이 하나 더 있어. 어디? 숫자나 식에다가 숨길 수 있거든? 그 숫자나 식의 모양을 잘 관찰하면은 문제가 풀려. 자, 이거를 내가 딱히 용어가 없어서 그냥 특이성이라 부르거든? 자, 그럼 한번 어떤 건지 보여줄게. 자, 문제 푸는 거 아니니까 겁먹지 말고 편하게 봐. 자, 이번 구모 이십이 번 가지고 왔거든? 자, 특이성 대표적인 문제라고 봐가지고 우선 가에 있는 조건은 그렇다 치고 나에 있는 조건의 특이성만 한번 우리가 분석해볼까? 나가 되게 특별해. 이 식. 이거 느껴야 돼. 이걸 자꾸 인지하면은 되거든? 지금 보면 미분돼 있고 얘는 적분, 적분, 미분. 사실 미그, 그미 아니면 그미, 미그 이거 뭐야? 어, 곱함수 미분이지, 그치? 그래서 이 문제는 이 특이성을 관찰하려고 노력해가지고 이게 바로 보였다면 large 에프엑스랑 large 지엑스에 보다 전체 미분이 이거구나 라고 하고 양변을 뭐해서 풀면 돼? 적분해서 풀면은 굉장히 쉽게 풀리는 문제였거든. 물론 일, 이 등급 친구들은 이거 뭐 당연히 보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삼, 사, 오 등급 친구들은 이걸 미리 인지하지 않으면 안 풀려. 그리고 이걸 미리 인지하잖아? 그럼 니네가 시험 현장에서 원래 못 푸는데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게 돼. 그러니까 얘들아 제발 꼭 기억하자. 첫 번째 뭐라고? 특이성을 관찰하려고 인지하고 있어야 돼. 자, 바로 두 번째 들어갈게. 비빌만한 어려운 모르는 문제를 풀어내는 그 두 번째 방법은 교과 개념 있지? 교과 개념을 카테고리별로 정확하게 암기하고 있는 거야. 선생님 수학은 암기가 아니라면서요 라는 개쌉소리하고 있는 사람 아직도 있는 거 아니지? 개념이랑 발상은 기억을 하고 있어야지 문제를 풀 때 쓸 수 있든 말든 해. 유형 풀이를 암기하는 건 아니지만 개념 발상을 암기하는 건 당연한데 그 요령이 있어. 좀 카테고리별로 나눠져 가지고 암기가 돼 있어야 되거든. 자, 그 대표적인 예제 이번 육모 구 번이야.
내가 삼, 사, 오 등급 친구들 피드백을 받았는데 구 번 틀린 사람 정말 많았거든. 자, 근데 구 번을 못 푼 이유는 교과 개념을 너네가 꺼내려고 노력을 안 해서야.
쓰고 있네요.
이게 지금 노가다를 뛰고 있는 건데 공식이 안 먹히니까 대부분 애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와, 벌써 아찔한데?
저 엄청난 공통점을 본 게 제가 네다섯 명 빼고 제 기억에 구 번 다 틀렸어요.
음, 음,
근데 전부 다 이렇게 써있어요.
음.
그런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였지만 너네가 교과 개념을 꺼냈으면은 풀 수 있었다. 이 얘기를 하고 싶거든. 구 번 같은 경우 시그마 나왔잖아. 시그마 관련된 개념 한 번만 정리해줄게. 선생님이 어, 수열 단원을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나누고 이 번 개념을 이제 시그마 관련된 걸 다 몰아주거든. 이게 에스엔이다 하고선 뭐 이거는 이제 정리하는 건 너희 요령이 있을 거야. 근데 이제 선생님이 카테고리별로 나누는 걸 지금 간단하게 보여주는 건데, 시그마가 나왔을 때 세 가지 방향으로 생각을 하는 게 맞아. 교과 안에는. 첫 번째는 뭐냐면 시그마 관련된 공식이 있지, 그치? 공식은 다 알고 있을 거야, 그치? 공식 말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노가다를 뛸 줄 알아야 돼. 노가다. 대표적으로 부분분수 같은 거 있지. 형태를 바꾼 다음에 쭉 나열하면 이렇게 지워지기가 되거든, 맞지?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은 얘들아 이거야. 지금 포인트 이거야. 잘 봐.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 있어. n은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식이 나오면서 이거 모르는 사람 있니? 이거 다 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시그마 쪽에 카테고리로 안 들어간 거야. 그 다음 두 번째는 시험 볼 때 이걸 떠올릴 생각이 없었던 거야. 이게 뭘까 했을 때 시그마를 나열하든지 아니면 이거 노가다를 뛰든지 공식을 쓰든 이거 말고 안 떠오른 거지. 교과 개념이 샅샅이 뒤져지면서 저절로 떠올라야지 시험 때 이런 비빌만한 모르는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를 풀려면 얘가 에스엔이라 생각해야 되고 그 밑에다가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해가지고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에이케이 이거 똑같이 쓰고, 이게 지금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두 배의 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서 얘가 뭐다? 얘가 에스엔이고 얘가 에스엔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래서 위아래로 뭐 하면 돼? 빼면은 이게 일반항이 나오고 이게 나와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었던 거거든. 근데 이게 혹시라도 이해가 잘 안 가는 사람은 선생님 개념 정리하는 영상 있어. 그거 수 원 쪽 찾아보면 내가 이 예제를 드러나. 얘랑 똑같은 문제가 아니라 얘랑 비슷한 문제 가지고 그 예제 풀어줄 때 내가 원리를 좀 설명하는데 그거 보면 다 이해될 거야. 근데 어쨌든 얘들아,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 문제 있잖아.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였는데 교과 개념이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다 떠올라가지고 얘가 떠올랐으면은 무조건 풀 수 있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 그래서 실무 볼 때 연습을 하는 거야. 아, 이 문제 교과 개념 중에 뭐였지라는 걸 자꾸 떠올리게끔 바로바로 떠오르게끔 연습을 하면은 너희가 수능 당일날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한두 개 더 맞추면서 점수나 등급이 탁 올라갈 수가 있는 거지. 자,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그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어려운 위치에 겁나는 문제여도 조건을 잘 정리해 놓는 거야. 문제풀이를 모르겠어도 조건을 일단 정리해 놓잖아? 그럼 문제가 풀릴 수가 있어. 근데 이게 일, 이 등급 친구들은 뭐야 당연한 소리잖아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삼, 사, 오 등급 친구들은 문제풀이가 다 안 보이면 조건을 안 써놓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 이것만 바꿔도 진짜 점수가 올라. 그래가지고 내가 작년 수능 문제 가지고 왔거든. 지금 한번 문제를 조건만 써가지고 어떻게 풀리는지 보여줄게. 봐봐, 이 십일 번.
사 점짜리라 가지고 겁을 내는 친구들이 있을 거야. 특히 도형 문제 나오면 얼음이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사인 코사인 법칙 쓴다는 건 다 알잖아, 그치? 그걸 아는 상태로 한번 조건만 써볼게. 에이비가 지금 오라고 돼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다가 에이비를 오라고 체크하자고. 에이씨가 삼 루트 오래. 그럼 여기다 삼 루트 오를 체크해. 근데 너무 지저분하게 체크하면 안 된다, 도형은. 자, 그 다음에 에이디는 지금 칠이래. 그럼 여기다 칠이라 체크했고, 이 각도는 좀 편하게 세타라고 조건을 편하게 체크할게. 됐지? 얘도 세타고 얘도 세타야. 여기까지 됐지? 선생님 아직도 모르겠는데요? 봐봐. 여기 길이가 x고 여기가 x면 우리가 어차피 여기 사인 코사인 법칙 쓴다는 것도 모르는 사람은 없지? 그럼 공부를 너무 안 한 거고, 아무튼 여기가 x고 여기 x니까 코사인 법칙 쓰고 싶잖아. 그래서 x제곱은 이거 코사인 법칙 쓰자고. 이십오 그리고 구오 사십오. 자, 그래. 이 경우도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코사인 법칙 할 수 있으니까 조건을 써본 거야. 이렇게 조건을 썼더니 얘네 둘을 연립할 수 있다는 게 보이고, 얘네 둘을 빼가지고 연립을 하면 x하고 코사인 세타가 나오겠지. 그럼 이 문제가 풀리는 거라고. 결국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조건을 그냥 쓰다 보면은 문제가 풀린다. 그러니까 우리 삼, 사, 오 등급 친구들은 조건만 쭉 써도 비빌만한 모르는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 이걸 꼭 기억하자고. 자, 비빌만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네 번째 방법. 자, 네 번째 방법 뭐냐면 시도를 통해서 룰을 파악하는 거야. 좀 안 와닿지? 좀 복잡한 문제 있잖아. 그거를 특히 노가다 문제 같은 거 n은 일, 이, 삼 이렇게 넣어보면서 룰 파악을 하는 거야. 목적이 룰 파악이야. 어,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 잘 봐. 내가 보여줄 건데. 근데 이거는 바로 하는 게 아니라 좀 어려운 문제에 해당되기 때문에 좀 나중에 하는 걸 추천해. 다 풀고 나서 어려운 문제들 풀 때 나중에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지. 자, 한번 보자. 아, 이거 근데 문제 다 푸는 거 아니니까 도망가지 말고 분석하는 것만 좀 보여줄게. 자, 자연수 m에 대하여 m의 십이 승의 n제곱근 중에서 정수가 존재하도록 하는, 벌써 여기서 겁이 나지. 그 자연수 n의 개수를 에프엠이래. 이게 되게 복잡하잖아. 이런 문제가 이제 룰을 파악해야 되는 전형적인 문제거든. 근데 이런 문제일수록 룰 파악이 되면 되게 쉬워져. 일단 조건만 쉽게 써볼게. 제곱근이라고 하면 x잖아. 선생님은 이게 기본 개념은 알고 있어야 돼. 기본 개념에서 이렇게 가르치거든. 거꾸로 돌려서 식을 꼭 쓰라고. x의 n제곱은 m의 십이 승이야. 이렇게 써놓고선 근 x. 여기 말하는 게 이거야. 근 x 중 정수가 존재해야 돼. 정수로 존재할 수 있는 이 이상의 n의 개수. 이게 에프엠이야 지금. 다시 말해서 조건 한번 다시 쓴 거고, 그럼 우리가 룰을 한번 파악해 보자고. 지금 m이 주인공이야. m. 그렇기 때문에 m도 지금 이 이상이기 때문에 m은 이일 때 그냥 이걸 넣어서 한번 다시 쓰면서 룰을 파악하는 거야. 시도를 통한 룰 파악. 이것만 하면 진짜 머리가 깔끔해져. 봐봐. 선생님 한 번만 따라와봐. m에다가 이를 넣으면 x의 n제곱은 이의 십이 승이 돼. 됐지? 얘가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나 봐. 얘도 여러 가지 나올 수 있는데 x가 정수로 존재할 수 있는 이 이상의 n의 개수인 거지 지금. 여기서 시도를 좀 더 해보란 말이지. 그럼 x가 정수로 존재할 수 있다는 건 어 얘가 이의 십이 승이니까 얘 정수이려면 얘도 이의 뭐야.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의 십이 승 이렇게 써봐. x가 이고 십이가 n인 거야 지금. 이게 지금 첫 번째 시도라고. 이거 이해되니? 그럼 또 다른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어. 이의 십이 승은 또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의 제곱에 육 승 이 정도 될 거야. 얘네들 곱하면 십이 나오면 되는 거 맞지? 그럼 이 경우도 x는 사라고 나오고 이 경우도 x는 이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x가 정수로 존재하는 거잖아 지금. 이해돼? 그럼 또 돼 얘들아. 이의 십이 승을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의 세제곱으로 바꾸고 삼, 사, 십이 보여? 그럼 또 어떻게 돼? 이의 사, 삼, 십이, 이의 육, 이, 십이, 이의 십이의 일 승인데 이게 지금 n 값인데 n은 이 이상이거든? 그러니까 이 조건 정확히 보고 n이 이 이상이니까 n은 안 돼. 그럼 지금 몇 개냐면 n이 십이, 육, 사, 삼, 이, n의 개수 몇 개야? 다섯 개구나. 아, n의 개수가 에프엠인데 m에다가 지금 이를 넣은 에프이는 다섯 개였구나 하고선 첫 번째 에프이를 풀어낸 건데 이게 지금 뭐 한 거야? 룰을 파악한 거야. 지금 룰 파악 되는 거 아니니? 지금 m에다가 이를 넣어가지고 문제를 풀었잖아. 그럼 요번에 m에다가 몇 넣을 거야? 삼 넣어서 너네가 한번 다시 해봐. 그럼 이 문제 내가 장담하는데 삼, 사, 오 등급 친구들이 시험 현장에서 못 풀었을 수 있겠지만 너네가 시도나 룰 파악을 하려고 했다면 이 문제 풀 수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시도나 룰 파악을 통해서 너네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그 순간적으로 시험 현장에서 문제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 이 얘기를 꼭 해주고 싶었던 거지. 이거 되게 중요하고 좋은 기술, 아니 기술이 아니고 정도지, 그치? 그리고 이 이후에도 내가 꿀팁들을 몇 개 더 올릴 거거든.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들은 구독해놓고선 그걸 다 흡수해줘. 그리고 마지막에는 예열 문제까지 배포해서 시험 전에 연습할 수 있게 예열 문제도 만들어줄게. 자, 이것까지 다 흡수해주고, 그리고 이제 실무 해설을 좀 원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좀 팁을 더 얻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잖아. 구체적인 팁. 그거를 다 녹인 강의를 내가 강좌를 오픈을 했어. 그 실무 강좌가 있으니까 그거 필요한 사람들은 클래스 찾아서 수업 들으면 될 거고. 자, 어쨌든 얘들아, 너희가 지금 노력하고 있는 이 시간들이 헛되지 않을 거거든. 올바른 방법으로 대신 공부를 해야 헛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올바른 방법 잘 새기고선 정말 열심히 마지막까지 잘해가지고 후회 없는 수험생활 마무리 짓도록 하자.